아침에 할지 저녁에 할지를 결정하는 데에 두 가지를 고려하면 될 것 같아요. 두 가지. 자, 오늘 또 한번 뽑고 시작합시다. 이제 뭘 뽑아도 이제 뭐 자신이 있어. 안녕하세요. 20대 후반 직장인입니다.
한 해 한 해 나이를 먹다 보니 몸이 예전 같지 않아요. 살은 점점 찌고 체력도 떨어진다는 게 느껴져서 최근에 운동을 꾸준히 해보려고 하는데요. 사람마다 아침 운동이 좋다, 저녁 운동이 좋다 말이 달라서 헷갈립니다. 아침 운동은 상쾌하다는데 저는 아침에 너무 피곤하고, 저녁 운동은 좋다는데 퇴근하고 나면 너무 지쳐서 이도저도 하기가 싫습니다.
뭐야? <laughs> 건강과 체력을 위해서는 도대체 언제 운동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 아, 이거는 진짜 저도 굉장히 많이 고민하고 수많은 변화와 시행착오를 거쳐본 겁니다. 저도 아침에도 운동을 해보고 퇴근하고 저녁 운동도 해보고 그랬는데, 이제 제 생각에는 아침에 할지 저녁에 할지를 결정하는 데에 두 가지를 고려하면 될 것 같아요. 두 가지. 그 중에 첫 번째는 무엇을 위해 운동을 하는가, 주로. 무엇을 위해 운동을 하는가. 자, 아침은 우리가 거의 공복이잖아. 전에 다 배웠지, 우리 뇌 프로그램. 응? 뇌 손에 아무것도 없어. 포도당이 없다고. 그 상태로 운동을 하게 되면 에너지를 써야 되니까 오, 손에 아무것도 쥐어주지 않고 운동을 해. 주머니를 꺼낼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주머니에서 지방을 꺼내서 태우니까 아침에 하는 운동은 살 빠지는 데에 좋아. 그리고 특히 늦잠 자고 아침에 좀 잘 안 깨고 하루가 잘 시작 안 되고 하는 사람들은 아침 운동하면 몸을 활성화시켜주는 호르몬이 나오니까 하루를 잘 깨우고 싶은 사람은 아침에 운동하면 돼. 근데 아침에 운동하면은 이제 우리 근육이나 이런 것들에 혈액이 충분히 가 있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스트레칭이 다 안 돼 있는 상태지. 대사도 많이 안 올라와 있고. 그러니까 쉽게 다칠 수가 있어. 허리도 수평으로 누워 있다가 방금 막 중력을 맞이한 상태인데 들거나 뛰거나 하게 되면 허리를 다치는 경우도 많고. 아침 운동하다가 보통 부상이 많이 생기거든. 그래서 아침에는 부상 염려가 있지만 유산소 운동을 통해서 지방 연소될 가능성이 높고, 저녁 운동은 하루 동안 살았으니까 몸이 많이 이제 워밍업이 되어 있는 상태니까 똑같은 근력 운동을 해도 무게를 더 많이 칠 수가 있어. 진짜로, 실제로. 아침에 뭐 30kg밖에 못 들었으면 저녁에 아마 50kg 들어. 그러니까 근력 운동을 하기에는 좋지. 그렇지만 상대적으로 하루 동안 먹어놓은 음식물이 아직 손에 포도당이 주어져 있기 때문에 그걸 다 쓰기 전까지는 지방 연소는 좀 더 뒤로 미뤄지는 순서가 되는 면이 좀 있지. 그리고 이제 운동하거나 자야 되잖아. 자려면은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돼서 이렇게 자야 되는데, 운동을 해놓으면 이게 확 올라간 상태로 다운이 안 되게 되면 또 잠을 못 자요. 그러니까 저녁 운동을 하더라도 잠자기 한 두세 시간 전에는 운동을 완료를 해야 돼. 완료하고 그 시간 동안 좀 따뜻한 족욕을 한다든지 음악을 듣는다든지 책을 읽는다든지 하면서 좀 릴렉스 하면서 잠자는 게 좋지. 그래서 어떤 목적으로 운동을 하는가. 그래서 나는 언제 운동하게?
점심시간에. <laughs> 근데 왜냐면 이 사람도 아침에 너무 피곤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분 저녁 약속 많다는 얘기는 없네. 난 저녁 약속이 많거든. 근데 저녁에 운동 잘 못하니까 이제 애매하게 점심 때 운동하는 거는 이제. 근데 아침 저녁 중에 고르라 그러면 그런 특성들을 잘 고려했으면 좋겠고, 또 사람마다 특성이 있잖아요. 바이오리듬이. 아침형 인간이 있고 또 아침에 도저히 잘 못 일어나는 사람이 있어. 나 아침에 운동해야지 맘먹었는데 내일 못 일어나. 이러면 도루묵이잖아요. 그러니까 두 번째 조건은 뭐냐면 내가 꾸준히 할 수 있는 걸 선택해라. 어? 내가 아침 운동이 더 오래 할 수 있는지 저녁 운동을 더 꾸준히 할 수 있는지를 설정해서 그걸로 결정하는 것이 내가 볼 때는 더 도움이 된다. 그래서 운동을 언제 해야 할지는 당신이 알고 있습니다. 내가 볼 때는 아침 저녁 다 힘들어, 운동은. <laughs>